안녕하십니까. 목요일 아침 뉴스투데이 울산입니다. 울산 지역은 오늘 구름이 많이 끼겠으며 낮 기온이 이십칠 도까지 올라 무더위가 한풀 꺾이겠습니다. 동해 남부 먼바다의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물결이 높게 일고 있으며 오늘 밤부터 해상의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내일은 이십 도에서 이십육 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며 십 밀리미터에서 많게는 사십 밀리미터 정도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기상대는 이번 비가 내리고 나면 낮더위가 주춤해지면서 가을이 깊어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해찬 대표가 수도권 공공기관을 지역으로 이전하겠다는 의지를 밝히면서 공공기관 추가 이전 불씨가 되살아나고 있습니다. 성사만 된다면 지역경제 회복을 위한 절호의 기회이기 때문에 울산시가 대응책 마련에 바-, 바빠졌습니다. 유영재 기자입니다.
민주당 이해찬 대표의 국회 교섭단체 대표 연설이 공공기관 추가 이전 논의에 불을 당겼습니다. 수도권에 있는 공공기관 중 백이십이 개 기관을 지역으로 옮기도록 당정 간에 협의하겠다는 겁니다. 이 대표는 대표직을 맡기 전부터 공공기관 추가 지방 이전의 필요성을 줄곧 주창해왔습니다.
일자리 공고 중에서 칠십사 퍼센트가 수도권 일자리였습니다. 결국 지방 인재들은 수도권으로 몰리고 지방은 더욱 공동화되고 있습니다.
울산시는 서둘러 공공기관 추가 이전 대응 티에프팀을 꾸렸습니다. 에너지 분야는 한국석유관리원, 한국지역난방공사, 한국스마트그리드 사업단, 한국에너지기술평가원 등이, 고용노동 분야는 한국장애인 고용공단, 한국산업기술진흥원, 한국환경산업기술원 등이, 재난안전은 한국소방산업기술원과 한국환경공단 등으로 공공기관 십여 곳이 울산 이전 가능성이 높은 공공기관으로 꼽힙니다.
울산이 그동안 이전시켜왔던 에너지군, 또 노동복지군, 또 재난안전군 이 세 분야에 맞는 추가 이전 공공기관을 발굴해서 대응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공공기관 추가 이전 문제는 앞으로 당정청 협의 등을 통한 원만한 합의가 필요한 데다 공공기관 이전을 최초 추진한 지난 참여정부 때처럼 육만 명에 달하는 해당 공공기관 직원들의 반발과 저항도 예상됩니다. 공공기관 추가 이전 논의가 수면 위로 다시 떠오른 만큼 이 호재를 놓치지 않기 위한 울산시의 긴밀한 대응이 필요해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유영재입니다.
울산시와 동서발전이 손을 잡고 일자리 만 개 창출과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공공기관 한 곳이 얼마나 큰 역할을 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데요. 울산 위기 탈출에 적지 않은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유희정 기자입니다.
혁신도시 이전 공공기관인 한국동서발전이 울산을 기반으로 사업을 확장해 나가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울산 신항과 동해가스전에서 해상 풍력발전 사업을 추진하는 등 신재생에너지 사업을 확대하고 울산에 친환경 발전소를 건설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발전소 관련 기술을 갖춘 중소기업을 육성하고 지역대학과 연구도 함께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울산에 자리 잡고 있는 발전 공기업으로서 에너지 산업을 육성하고 또 혁신 창업을 지원하고 또 울산의 인적 역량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힘을 보태고 지역 상생 노력을 하는.
이천삼십 년까지 팔조 원을 투자하고 이 과정에서 일자리 만 개를 창출하며 동서발전에서 신규 직원을 뽑으면 지역 청년을 삼십 퍼센트 고용한다고 약속했습니다.
지역 상생 모델 구축에 나선 것은 동서 발전만의 길이 아니라 요즘 같은 위기의 시대 울산과 울산 기업들이 주목하고 함께 가야 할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공공기관들이 이렇게 울산을 기반으로 각종 사업을 진행할 경우 지역 기업들도 일감을 확보할 수 있고 공공기관과 협업하는 민간 기업들의 울산 이전을 유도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기관 직원과 가족이 이주해오면서 인구가 늘어나고 지역 인재를 의무적으로 채용해야 하기 때문에 양질의 일자리를 확보하는 효과는 일기 혁신도시가 이미 입증했습니다. 울산시는 이전 공공기관의 숫자만을 늘리기보다는 고용 창출 등 경제적 파급 효과가 큰 공공기관을 유치하는 데 집중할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유희정입니다.
울산시가 이천이십 년 하반기 경제자유구역 지정을 목표로 전략수립 태스크포스를 구성했습니다. 울산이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되면 개발사업 시행자에 대한 조세와 부담금 감면, 국내외 투자기업에 대한 세제와 자금 지원 등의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어 투자 유치가 활발해질 전망입니다. 이천삼 년 인천과 부산 진해, 광양만권을 시작으로 황해, 대구, 경북, 동해안, 충북 등 현재 일곱 개 구역이 지정 운영되고 있습니다. 남구 옥동 군부대 이전을 추진하는 손종학 시의원의 시정 질문에 대해 울산시는 조속한 군부대 이전을 위한 용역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울산시는 제이 차 추가경정 예산안에 군부대 이전을 위한 이억 오천만 원의 용역비를 포함시켰으며 용역 결과를 바탕으로 내년 말부터 국방부와 본격적인 군부대 이전 협의를 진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년 전 울주군이 전국 기초자치단체 가운데 처음으로 예산 일조 원 시대를 열었는데요. 올해 예산은 일조 원 이하로 떨어지게 됐습니다. 에너지 융합산단 조성비 등 방만한 예산안 편성에 대해 군의회가 대규모 삭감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상욱 기자입니다.
울주군이 분양 중인 에너지 융합산단 조성 지역입니다. 전국 처음으로 투자 선도지구에 지정돼 용적률 완화에 주택 공급 특례까지 받았지만 현재 분양률은 고작 이십육 점 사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총 사업비 이천칠백구십억 원 가운데 원전지원금 팔백억 원을 제외한 천구백억 원을 선분양을 통해 조성하려던 계획이 무산된 겁니다. 때문에 울주군은 지난해 추경 예산에 이백이십억 원을 투입한 데 이어 올해도 백억 원을 쏟아부을 계획이었지만 군의회가 제동을 걸었습니다. 울주군의회는 잘못된 경기 예측으로 시작된 에너지 융합산단 재검토가 시급하다며 조성비 사십억 원을 삭감했습니다.
일반회계에서 많은 금액이 전출이 되면은 울주군의 재정 건전성도 뭐 악영향을 미칠 영향이 있어서 최소한의 공사비를 제외하고는 일부 다 삭감하게 되었습니다.
군의회는 이 밖에 신불산 군립공원 보상비 삼십억 원과 범서읍 주차타워 설치 공사비 이십억 원 등을 추가로 삭감하는 등 당초 예산보다 팔백이십육억 원이 줄어든 구천구백구십일억 원 규모의 추경 예산안을 확정했습니다. 이로써 전국 구군 단위에서는 처음으로 예산 일조 원 시대를 연 울주군의 기록도 이 년 만에 막을 내리게 됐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 예산 낭비 신고센터 설치 운영에 관한 조례안도 가결돼 방만한 예산 운영과 줄줄 새는 세금에 대한 감시가 한층 강화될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상욱입니다.
이천십팔 울주 세계산악영화제가 아시아 영화진흥을 위해 만든 넷팩상의 심사위원 세 명이 소개됐습니다. 임대근 한국외국어대학교 교수와 프랑스 장센민, 중국 독립영화제 조직위원, 싱가포르 팝컬처 매거진 비고 편집자인 필립 치아 등 세 명입니다. 넷팩상은 올해 처음 신설됐으며 산악영화제 상영작 중 이천십육 년 이후에 제작된 아시아 최고 영화 한 편에 주어집니다. 울산 봉수문화축제가 내일부터 사흘 동안 동구 대왕암 공원에서 열립니다. 이번 축제에는 옛 봉수군들의 문화를 체험해 볼 수 있는 봉수문화마을과 문화해설사와 함께 직접 봉수 유적지를 찾아가는 봉수대를 가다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됐습니다. 동구 봉화산 해발 백이십 미터 정상에 있는 천내 봉수대는 조선 초기에 만들어져 천팔백구십사 년까지 사용됐습니다. 올해 처음 선보이는 이천십팔 울산 아트플러스가 내일부터 사흘 동안 남구 달동 문화공원 일대에서 열립니다. 시립예술단과 지역예술단체가 함께 만드는 이번 행사는 교향악의 날과 합창의 날, 무용의 날 세 개의 부제로 나눠 진행됩니다. 가수 변진섭과 국악인 박애리가 특별 출연하는 행사도 마련됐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십육 년 만에 처음으로 연안 여객선이 건조됐습니다. 이는 연안 여객 사업이 침체됐기 때문인데 연안 여객선 열 척 중 네 척은 노후화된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정부가 신규 발주를 주문하고 있는데 계속될 수 있을까요? 최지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길이 이백 미터, 높이 삼십이 미터에 달하는 삼만 톤급 카페리호가 첫 백고동을 울립니다. 현대미포조선이 지난 이천십육 년 한중 합작선사인 위동항운으로부터 수주해 건조한 선박입니다. 뉴 골든브릿지 칠 호는 이달 중순부터 인천국제여객터미널에서 중국을 오가는 항로에 투입됩니다. 이 선박은 최대 칠백이십사 명의 승객과 사십 피트 컨테이너 트레일러 백육십 대를 실을 수 있는 여객 화물 공용입니다.
최초로 배기가스 세정장치인 속스 스크러버를 갖춘 환경 친화적이고 운항 효율성이 강화된 선박입니다.
현대미포조선이 지난 이천이 년 연안 여객선을 건조한 이후 십육 년 만에 처음 건조한 선박입니다. 연안 여객선 시장은 그동안 신규 발주 물량이 없어 전체 백육십팔 척 가운데 사십 퍼센트인 육십육 척이 십육 년 이상 된 노후 선박으로 분류됩니다. 이에 정부는 펀드 자금을 모아 신규 발주를 장려하고 있습니다.
중형선 시장에서 세계 최고의 선박을 만들었던 설계, 시공 능력을 바탕으로 새로운 분야인 여객선 분야에서도 세계 최고가 될 수 있도록.
연안 여객선 현대화 사업이 제대로 진행된다면 침체된 조선 경기에 단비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최지호입니다.
어제 하루 동안 사건 사고가 많았습니다. 고속도로에서 트럭끼리 부딪혀 한 명이 숨졌고 에스오일 온산공장에서 노동자 한 명이 추락해 숨졌습니다. 주희경 기자입니다.
고속도로 갓길에 부서진 일 톤 트럭이 넘어져 있습니다. 인근의 앞유리가 모두 깨져 형체를 알아보기 힘든 또 다른 일 톤 트럭도 있습니다. 어제 오전 열한 시 이십 분쯤 울산 고속도로 언양 방향 칠 점 이 킬로미터 지점에서 파란색 일 톤 트럭이 도로 유지보수 공사 중이던 도로공사 차량을 들이받았습니다. 현장에서 사고 운전자는 졸음운전을 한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앞에 공사하는 차 뒤에서 박았. 졸음 운전했다잖아요.
이 사고로 도로공사 차량 운전자 예순여섯 살 김모 씨가 그 자리에서 숨졌고 교통이 통제돼 정체가 빚어지기도 했습니다. 경찰은 목격자와 트럭 운전자를 상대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비슷한 시각 울주군 에스오일 온산 공장에서는 반응기 촉매 교체 작업을 하던 하청업체 직원 마흔다섯 살 박모 씨가 숨졌습니다. 산소 마스크를 쓰고 탱크 안에서 작업하던 박 씨는 작업을 마치고 내부에 설치된 이십일 미터 높이의 사다리를 올라가다 떨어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박 씨가 추락한 원인을 밝히기 위해 국과수에 부검을 의뢰할 예정입니다. 또 작업 절차나 근로자 안전관리에 소홀함이 있었는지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주희경입니다.
앞서 공공기관 지역 추가 이전 소식 전해드렸었죠. 대구 지역에서도 이와 관련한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다른 지자체의 발걸음은 빨라지고 있는데 대구시와 경상북도는 너무 소극적이라는 비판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구 윤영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해찬 대표는 수도권에 있는 공공기관을 지역으로 옮기는 것을 국가균형발전 핵심 과제로 꼽았습니다.
수도권에 있는 공공기관 중에 국가균형발전, 국가균형발전특별법에 따라 이전 대상이 되는 백이십이 개의 기관은 적합한 지역을 선정해 옮겨가도록 당정 간에 협의하겠습니다.
이미 다른 지자체는 발빠르게 나서고 있습니다. 부산시는 어떤 공공기관을 추가로 유치할지 올 초에 발주한 혁신도시 발전계획 용역에 포함시켰습니다. 부산 혁신도시에 내려와 있는 공공기관과 궁합이 잘 맞는 공공기관을 유치하겠다는 전략입니다.
우리 안에 들어있습니다. 리스트 다 빼가지고 우리 몇 개 정도 되고 요거는 반드시 데려와야지 하는 리스트를 다 빼가지고 되고는 있죠.
대전시장은 지난달 말 문재인 대통령이 참석한 민선 칠 기 첫 시도지사 간담회 자리에서 수도권 공공기관 추가 이전을 공개적으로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대전과 충남에도 혁신도시를 추가로 지정해 주셔서 공공기관, 공공기관도 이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걸 통해서 지역인재 채용 의무화를 도입할 수 있도록.
대구시와 경상북도는 문재인 정부의 이 차 공공기관 이전에 아직 적극적으로 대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최근까지 균형위하고 국토부가 네. 공공기관 추가 이전은 현 정부 내에서는 없고 네. 추가 공공기관 이전이 아니라 네. 현재 내려가 있는 그 기관들을 잘 활용을 해서 예. 지역 산업하고 연계를 어떻게 잘 시킬 것인지 그걸 고민하는 게 네.
중요한 과제입니다.
정부와 더불어민주당도 지방 이전 대상 백이십이 개 기관 중 이전을 추진해야 할 기관을 골라내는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지방정부가 위해서 대부분 모여있는
국가 균형 발전과 성장 엔진 부족으로 고통받는 지역 경제를 위해서도 대구시와 경상북도가 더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윤영균입니다.
정부가 오 년간 오십조 원을 투자하는 도시재생 뉴딜 사업 공모에서 경남 진주시가 이 년 연속 탈락했습니다. 지난해 탈락했던 창원과 진주시엔 경상남도가 자체 예산까지 투입해 전방위적으로 공모 준비를 해왔는데요. 하지만 이번엔 창원만 선정되고 진주는 또 탈락했습니다. 이유가 무엇인지 경남 윤주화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도시재생 뉴딜 사업 공모에 최종 선정된 창원시 진해구 충무동입니다. 지난해 탈락된 뒤 올해 공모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지난 오월 현장 지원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민간 전문가가 채용돼 쇠퇴한 도심을 어떤 주제로 되살릴지, 원주민들의 삶과 어떻게 연결시킬지 고민했고 주민들도 사업계획 수립에 적극 참여했습니다. 공모 준비에만 도비 오억 원과 시비 오억 원 등 십억 원이 투입됐고 치열한 경쟁 끝에 국비 백오십억 원을 따냈습니다.
진해 지역 네 개 동 주민들이 수도 없는 회의와 여러 가지 다양한 의견들을 다 제시하셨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중간 지원 조직인 센터와 그리고 전문가, 총괄 코디네이터, 창원시 행정의 또 적극적인 지원.
지난해 이곳과 함께 탈락해 같은 도비가 지원된 진주시 중앙동. 시장 이 층에 마련된 현장 지원센터는 간판만 걸린 채 운영되지 않고 있습니다. 도시재생 전문 인력을 채용하지도 않았고 사업계획 수립에 시민들을 참여시키지 않아 주민 참여 프로그램 또한 빈약했습니다. 사업 대상지에 도로 정비 사업을 한다며 용역비 이천만 원을 쓴 게 전부입니다.
하드웨어적인 사업이 많이 들어가 있었다는 거죠. 이제 시설 설치 같은 게 많이 돼 있고, 그러니까 이제 주민들이 직접 참여해서 뭐 오픈 마켓을 한번 해본다든지 아니면 주민들이 직접 사업 계획 수립하는데 같이 참여해가지고.
예. 예. 음. 음.
게다가 창원시는 별도의 도시재생과를 운영해 대비했지만 진주시는 도시계획과 안에 담당 공무원 한 명만이 업무를 맡았습니다. 조규일 시장이 직접 국토부를 방문하는 등 공모 준비에 박차를 가한다는 홍보만 했지 실상은 의지와 준비 부족으로 백오십억 원의 국비 확보 기회를 날렸습니다.
조직에 대해서도 조금 실제 그 타 지자체에 비해 가지고 좀 약한 부분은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도에는 재생과 정도로.
진주성 주변 역사 문화 자원을 활용해 침체한 원도심을 살리겠다는 조규일 시장의 핵심 공약이 정부 공모 사업에 탈락하며 출발부터 삐걱거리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윤주화입니다.
울산지방법원 이준영 판사는 음주운전을 하고 경찰의 음주 측정을 방해한 혐의로 기소된 쉰다섯 살 A씨에게 징역 구 개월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 이월 술을 마시고 운전을 하던 중 자신의 음주운전을 다른 시민이 신고했다는 것을 알게 되자 경찰관이 출동하기 전 일부러 술을 더 마셨고 음주운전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재판부는 A씨가 운전 당시에 혈중 알코올, 알코올 농도를 측정할 수 없게끔 일부러 술을 더 마셨고 음주운전이나 음주 측정 거부 등으로 여덟 차례나 처벌받고도 다시 음주운전을 해 실형을 선고한다고 밝혔습니다. 울산지방법원 황보승혁 판사는 연인의 신체를 몰래 촬영한 스물세 살 A씨에게 징역 팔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하고 사회봉사 팔십 시간과 성폭력 치료 강의 사십 시간 수강을 명령했습니다. A씨는 지난해 시월 연인의 신체를 휴대전화로 몰래 촬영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법원 측은 연인관계에 있다거나 영상을 유포하지 않았더라도 상대방의 의사에 반해 신체를 촬영했다면 중한 처벌을 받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내일까지 충남 천안에서 열리는 전국 상업경진대회에 울산 대표 선수 서른아홉 명이 출전하고 있습니다. 울산여상과 울산상고, 울산산업고, 울산기술공업고 등 네 개 교에서 선발된 서른아홉 명은 일곱 개 종목에 참가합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출전 선수들을 대상으로 한 굿잡 현장 면접도 처음으로 개최됩니다. 민주노총 울산본부는 어제 결의대회를 열고 올해 하반기 지역 노동 현장의 구조조정과 노조 파괴를 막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민주노총은 최근 현대중공업이 무급휴직과 희망퇴직 등 일방적인 구조조정을 추진하고 고강 알루미늄과 미원화학 등에서 노조의 권리를 위협하는 일이 벌어지고 있다며 올해 하반기 노동자의 생존권을 지키기 위해 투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울산지방경찰청이 시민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 민원 중재 절차와 민원 평가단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민원 중재 절차는 경찰관의 불친절, 업무 처리 지연, 수사 과정에서 발생하는 인권 침해 등과 관련한 민원이 제기되면 해당 부서장이나 청문감사관이 나서 중재합니다. 또 신설되는 민원평가단은 경찰권 과잉 행사 등과 같은 인권 침해 사안에 대한 판단과 재발 방지를 위한 사후 조치 등을 논의해 관할 경찰서장에게 권고합니다. 현대모비스는 실무 현장에서 필요한 맞춤형 인재를 선발하기 위해 올해 하반기 신입사원 채용부터 현업 주도 채용으로 바꾸기로 했습니다. 이를 위해 모집 직무별 현업팀이 서류 심사를 하고 면접 방식도 채용 직무 분야에 따라 새로 개발해 전문성을 철저히 검증하기로 했습니다. 서류는 오는 십 일까지 접수합니다.
울산시 교육청은 어제 학부모와 학교 운영위원, 일반인 등 사백여 명을 대상으로 시민 참여 예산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설명회에서 울산시 교육청은 내년도 본예산 편성에 앞서 시민 참여 예산 운영과 내년 재정 운용 현황을 설명하고 다양한 의견을 수렴했습니다. 수렴된 의견은 오는 시월 시민참여예산위원회 심의를 거쳐 내년도 예산안에 반영됩니다. 날씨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박지영 기상캐스터입니다.
네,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면서 가을 느낌이 물씬 나는 요즘입니다. 환절기 큰 일교차에는 주의하셔야겠는데요. 아침 기온은 십팔 도로 출발하지만 낮 기온은 이십칠 도로 이렇게 일교차가 십 도 가까이 벌어지겠는데요. 평소보다 옷차림에 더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구름 한 점 없었던 어제와는 달리 오늘은 전국 하늘에 구름이 많이 지나겠습니다. 오늘 하늘은 대체로 구름 많다가 오후부터 차차 흐려지겠습니다. 아침 기온 살펴보면 양산 십구 도, 부산 이십일 도로 출발하고 있고요. 낮 기온은 대부분 지역이 이십칠에서 이십팔 도로 어제보다 기온이 이, 삼 도가량 낮아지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남부 먼바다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조금 높게 일겠고요. 특히 오늘 밤부터 내일까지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금요일인 내일은 또 한 차례 비가 내릴 텐데요. 비의 양은 십에서 많게는 사십 밀리미터 정도입니다. 비가 내리고 난 뒤에는 낮더위가 누그러들면서 가을과 점점 깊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울산시 건축사회에서 이천십팔 시민건축대학 참가자를 구월 칠일까지 접수합니다. 북구청에서 제칠 회 사회복지 및 자원봉사 박람회를 구월 팔일에 개최합니다. 울산광역시 광역치매센터에서 치매 극복의 날 공감 캠페인을 구월 구일에 진행합니다. 울산시설공단에서 이천십팔 년 제사 회 구인구직 만남의 날을 구월 십이일에 개최합니다. 울산시 강남교육지원청에서 학부모 교육 특강 참여자를 구월 십이일까지 모집합니다. 북구청에서 구월 열린명사 아카데미 무료 강연을 구월 십구일에 진행합니다. 울산 와이엠씨에이에서 찾아가는 펀펀 어린이 경제교실 참가단체를 선착순 접수합니다. 평화주간 보호센터에서 일 대일 멘토 자원봉사자를 모집합니다.